안녕하세요. 자, 나는 지금까지 경험에 의하면은요, 4대 독자로 이제 어떤 여인이 그 집에 시집이 들어가서 4대 독자인데 아들을 하나 낳았어. 근데 그 아들이 나면서부터 그냥 섭취만 하면 건강한 줄 알고, 그냥 어머니가 그냥 보약으로 뭐 건강식품으로 참 먹어가지고 애기만 먹이기 시작한 거야. 어머니께 다 앉아 그 애기 다. 그 애기가 이제 한 2개월 만에 계속 병원을 들락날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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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예요. 자, 보세요. 우리 사람들이 섭취만 하면은 건강한 줄 알아. 많이만 먹어주면 건강한 줄 알지. 바로 배설하면은 건강한 줄을 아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그리고 보통 이제 암 수술한 사람들은 야, 그냥 많이 먹어줘야 그 암 수술한 암을 다시 복귀한다, 회복한다. 그렇죠. 우리가 병을 앓고 나면 그냥 많이 먹어야 된다. 그래서 뭐 한의사로 가서 뭐 보약을 지어오고 뭐 건강식품을 사드리고, 미국이요, 우리 교포네 할머니나 할아버지 집에 가보면요, 가정집에 가면 건강식품이 3, 4가지가 없는 게 없고 약이 10가지, 20가지가 있어요. 이렇게 꼭 먹는 것만 알지 이 배설하는 걸 모르더라고요. 그래서 0.9세 된 아이가 얼마나 먹어댔든지 어머니를 통해서 얘가 폐가요. 이 폐가 이렇게 있으면요, 폐균 알죠? 그것이 혈액이 썩어가지고 체액이 썩는다는 자체는 음식물이 배설이 안 된 것이 몸에 축적된 거죠. 거기서 균이 번식을 해서 이 폐를 이만큼을 갉아먹었어. 그래서 항생제를 먹었더니 내성균이 생겨가지고 이쪽도 갉아먹었어. 그래서 의사가 3개월 있으면 사형 선고를 내렸어요.
0.9살 먹은 아이가 뭐를 했어요? 사형 선고를 내렸어. 그래서 그 어머니 아버지가 이제 의사가 손을 놓은 거야. 고치질 못하니까. 그래서 나한테 와가지고 어떻게 하면 살 수 있느냐. 그 애가 내성균은 뭐예요? 내성균은. 약을 아무리 많이 먹어도 죽지 않는 균이에요. 그러니 이 어린애는 0.9살애는 고칠 길이 없죠. 이렇게 했을 때 여러분이 이 강의를 들을 때 나는 과연 이 어린애를 저염 고미 의학으로 어떻게 고칠 수 있느냐 하는 걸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요. 이 비밀이에요. 고칠 수 있는 건요. 그러면 여기에서 이 어린애가 이 몸에 축적된 것이 세포가, 이 어린애도 세포가 100조죠. 그렇죠. 세포가 100조예요. 100조가 이런 정도로 사용받으면 약 30%밖에 활동을 안 하고 70%는 전부 나 죽어 날 살려줘 하고 활동을 안 하는 거예요. 영양소, 우리가 7대 영양소는 5대 영양소가 들어올 수도 없죠. 노폐물이 끼었으니까. 영양소가 들어오지도 않고 배설물이 점점 자꾸 끼죠. 결국 죽음으로만, 사형으로만 달려가는 거죠. 내 부모한테 그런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 이거를 세균을 죽이고 여기에 있는 축적된 노폐물 배설을 해야만이 고친다. 그렇죠. 배설이 돼야 고쳐지겠죠. 배 고쳐져야 다시 세포가 살아날 거, 병드는 게 살아날 거 아닙니까? 자, 우리가 세포를 크게 한번 확대해봐. 이만하다 하면은 여기에 이만큼이 독이 끼었어. 그러면 요 3분의 1 가지고, 3분의 1 가지고 어떻게 살아나가? 못 살아죠. 이쪽에 다 썩었겠죠. 활동을 못하니 썩었겠죠. 냄새가 나겠죠. 그래서 그 어린애한테 변 냄새를 어머니가 이렇게 막 종이로 한번 맡아보셔. 코에까지 대보셔. 어머니가 코에다 찡그리는 거야. 그 어린애가 키스 한번 해보세요. 입에 있는 거 키스를 한번 해보셔. 혀를 그 어린애 두르니까 냄새 나는 걸 보질 못하는 거야, 엄마가. 입에서도 냄새나, 변에서도 나, 소변에 냄새나, 온몸에 썩어 들어가는 거죠. 썩어요, 안 썩어요? 왜? 피순환이 안 되니까 배출이 안 되면 썩어요. 그래서 제가 뭐라고 그랬냐면, 병이 상중하로 걸렸는데 상중하, 상중하. 이 애기는 상은 고칠 수 없는 병에 걸렸습니다. 세포가 배설이 안 되니까. 그렇죠? 중은 배설만 해주면 고칠 수 있는 병입니다. 요거는 하는 가벼운 병이죠. 그렇게 되겠죠. 근데 얘는 어디에 속했냐? 고칠 수 없는 병이 걸려서 의사가 포기한 겁니다. 내가 이랬거든요. 그래도 한번 고쳐봅시다. 사는지. 이래가지고요. 그 어머니가 먹는 젖을 주지 못하게 했어요. 아주 현미에다 생선을 넣어가 묽게 죽을 쏘가지고요. 그 젖병 있죠. 거기다 넣어가지고 저영고미 있죠. 이거. 우리 저영고미. 리퀴드맥을 짜게 아주 동치미를 짜게 해서 그것만 먹게 시켰어요. 배고프면요. 울어도 주지 말라. 하루에 딱 두 번만 줘라. 요만한 병, 0.9살 되는 요만한 병에다가 여러분들 젖병 알죠? 요만한 걸. 아침에 한 번 주고 오후 3시에 하나 주었어요. 그러니까 울어대는 거예요. 달라고 더 배고프니까 안 준 거예요. 쩔쩔 굶기고요. 그 울면서 밤새도록 그냥 지쳐가지고 자고 그런데요. 벌벌벌벌 설사를 하는데요. 자그마치 한 10일 후에요. 그 어른내에서 악취나는 냄새가요. 그 종이컵 있죠. 그거로 둘 정도 나오더라고요. 그러더니 한 3, 4일 후에 또 악취 나오는 것이 종이컵 하나 나오더라고요. 그 애가 그렇게 굶겼더니요. 배설이 되기 시작하는데요. 그 악취 나는 건 이 세포 속에 그 갇혔던 그 노폐물이 전부 악취 나는 냄새가 싹 나더니 어머니 변 냄새를 한번 휴지를 찍어서 야, 그 어머니는 자기 자식이 변 냄새를 입에 대도 아무 반갑게 생각. 노폐물 만지는 게 그렇게 즐겁게 생각하더라고요. 매일 이런 걸 맡아보고 좀 더 주고 덜 주고 하는데요. 그 애가 0.9 사형 선고 받아서 이 폐를 반쪽이, 양쪽 반쪽이 없던 애가 지금 7살이에요. 살아서. 의사 3개월밖에 안 되는 살이. 이래서 배설이 얼마나 중요한 거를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요. 난 이거를 지금 현재 그분 아버지가 간염이 걸렸네? 똑같이 현미죽을 써 어린애 행대로 해가지고 200일을 150일을 섭취했어요.
간냄에서 완전 해방되지 않았습니까? 하루에 한 끼밖에 안 먹은 거예요. 현미죽을. 배설! 절대로요. 배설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먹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대신에요. 현미죽에다가 탄수화물입니다. 산성을 위해서 흡수가 됩니다. 현미죽에다 생선노가 저염고기만 섭취하면 저염고기는 뭐가 들었다고 그랬죠? 산소 들어있죠? 각종 비타민 들어있죠? 5대 영양소가 들어있다고 그랬죠? 절대로 빈혈이 안 옵니다. 영양소가 부족하지 않아요. 하루에 한 끼만 먹어도요. 배는 고파도. 절대로 부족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혈액순환을 시켜주고 신진대사가 일어나기 시작하니까 배설이 되기 시작하는데요. 그 어린애가요, 숨을 못 쉬었어요. 사형선고를 받을 때. 악성. 미네랄이 저염고이 부족해가지고 산소가 흡수도 할 수도 없고 이산화탄소를 바깥으로 내보낼 수도 없는 그러한 이러한 고칠 수 없는 병에 걸리고 말았던 애예요. 그래서 썩은 냄새가 오니까 그 어린애의 두통도 오지, 통증도 많지. 참, 그 어린애는 체액이나 혈액이 죽은 물이에요, 산물이에요? 완전히 죽은 물이에요. 저염고미가 없는 물은 죽은 물이에요, 여러분들이요. 그래 죽은 물을 가지고 있는데 그 어린애가 변이 나오는 게 가늘한 게 요만한 게 가늘한 게 실 같은 게 하나 둘밖에 안 나왔었어요. 며칠 만에. 그런데 코, 입, 뭐 눈, 뭐 어디니 전부 썩은 물이 나오니까 냄새밖에 더 날 수밖에 없었죠. 근데 그게 오장육부에 있는 그 세포가 70%가 약 죽었어요. 세포가 다. 병들었던 것이 다시 회복이 돼가지고 7살인데 키도요, 그 반에서 상층에 속해요. 지금 얼마나 키가 많이 자라요. 우리가 이 저염고미가 있으면 키도 잘 자라요. 뼈도 튼튼해지고요. 그래서 그러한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듯이 이 냄새가 우리 몸에서 배출이 되고 나면 변 냄새나 입 냄새가 소변 냄새가 하나도 안 난 사람은 배출이 정상적으로 된다. 그래서 배출 오늘 되는 곳 네 군데를 알아볼게요. 자, 제일 우리가 배출이 잘 되는 곳이 어디에 되느냐? 폐입니다. 자, 우리 한 폐를 다시 한번 그려봅시다. 자, 우리가 입에서 코에서 산소를 흡수해 가지고 어디로 와요? 우리 기관지를 통해서 이 폐로 들어오겠죠. 근데 이 산소가 폐에서 흡수해서 온 폐포를 통해서 온몸에 날라다주고 동맥을 통해서 정맥으로 또 이산화탄소를 또 우리 입으로 다시 배출해 주잖아요. 이 작용이 폐활량이 굉장히 좋아야 됩니다. 여러분들 폐가 나쁜 사람들은 어떻게 됩니까? 운동도 못하고 뛰지도 못하고 그러죠. 또 이렇게 성악가도 못하죠. 근데 이 폐가 얼마나 중요한지 아십니까? 그래서 제일 무서운 거 폐암에 걸린 사람들이 살아남지 못하죠. 이게 산소. 근데 그 폐를 산소를 날라다주는 적혈구가 있어요. 이 적혈구 다 죽어버려요. 적혈구 수치가 적다는 얘기는 레드 블러드, 이것이 산소를 흡수가 안 하니까 자연히 적혈구 수치가 줄어들어요. 그럼 산소를 실어요? 못 실어요? 못 실어요. 그리고 혈관이 오그라들면 실어요? 못 실어요? 근데요, 우리가 마이크로 있죠? 거미줄 같은 실핏줄이요. 이 적혈구가 크답니다. 이만하답니다. 그럼 실핏줄이 이걸 이 적혈구가 산소를 싣고 여기 끝까지 가야 될 거 아니에요? 머리 끝까지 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이거를 못 간답니다. 이 적혈구가 이렇게 늘어난답니다. 여기까지 갖다 주고 다시 오그리고 큰 혈관에 들어오면 이렇게 지렁이처럼 <laughs> 늘어났다가 줄었다가 하는 이런 역할까지 하려면은요, 냄새 나면 이런 걸 일을 하나 못해요. 혈관이 좁아지죠. 그래서 이 혈관을 깨끗이 해주는 거는 생명의 리퀴드 맥 아니면 저염고미가 우리 몸속에 농도가 맞지 않아서 온다는 거. 근데요, 저염고미가 들어가면 왜 냄새가 안 날까요? 그렇게 냄새 나는 사람이 또 한 번은요, 여자들이 참 물을 많이 먹어요. 그리고 또 물도 많이 먹거니와 과일들 이렇게 좋아하더라고요. 그게 다 물이죠. 그걸 먹는 사람들은 우리 혈액의 농도가, 체액의 농도가 흐려져요. 그러다 보면 골다공증이 와요. 그래서 그냥 방바닥에 넘어지면요, 이 골반뼈가 금이 가요. 그리고 냄새 나는 사람들은요, 금이 가요. 냄새가 안 나는 사람은요, 아무리 냉겨줘도요, 금이 안 가요. 뼈가 단단해지고요. 금이 가면 어떻게 돼요? 거기에 세균이 들러붙죠? 안 붙어요. 그냥 똥 죄송해요. 소대변을 다 그냥 받아내야 됩니다. 그런 사람들은 이 저염고미만 섭취시켜 놓으면요, 변 냄새가 나요, 안 나요? 안 나죠? 안 나니까 딱 틀러붙어요, 그냥. 그래가지고 바로 일어서서 대소변을 가리고 자기 모든 질병을 고쳐주는, 이렇게 우리 냄새 나는 것이 저염고미 중성인 미네랄이 우리 몸속에 없어서 냄새가 난다. 그 어린애도 뭘 고쳤어요? 내가 0.94짜리도요. 결론적으로 뭘 고쳤어요? 저염고미를 고친 거죠. 그렇죠? 그러면 지금 이 엉덩이 뼈 금이 간 사람 있죠? 칼슘 부족이죠? 그거 뭘로 고쳤어요? 저염고미로 고쳤죠. 농도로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우리 몸속에 저염고미는 냄새도 안 나고 체액의 혈액의 면역을 길러주는 저염고미 의약을 우리는 알아야 돼요. 자, 오늘 배출하는 네 곳에 대해서 설명을 하려다가 시간이 없어서 우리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소변이죠. 땀이죠. 우리 변이죠. 그건 다음 기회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저염고미라고 말할 수 있어요. 우리가 볼 때는 저염, 이 고미라고 하는데요. 염도가 낮고, 그리고 염도가 얼마나냐? 47%입니다. 그리고 고미는 미네랄이, 다시 말하자면 미네랄이 53%입니다. 이것이 저염고미, 리퀴드맥이에요. 그러면 이것이 우리 몸속에 얼마를 유지해 주냐? 우리 몸속에 3.5%가 유지돼 줘야만이 우리가 건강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잘 알다시피 바닷물 있죠. 이 바닷물은 저염고미예요. 완전히 여러분들이 분석해 보시면 나트륨이 47%고요. 미네랄이 53%가 들어있는 이 바닷물은 불멸의 물질, 썩지 않죠? 바닷물이 썩습니까, 여러분들이? 그러면 저염고미가 우리 혈액 속에 들어오면 절대 우리 몸이 불로초나 똑같아요. 불로 젊음을 유지하고 살 수 있는 이러한 물질입니다. 그럼
리퀴드맥을 생산하고 있는 충남 부여 공장. 리퀴드맥은 바닷물 농축액에 생리활성 물질이 풍부한 겨우살이, 청미래, 오가피 등의 약초를 넣어 1년 이상 숙성 발효시켜 만든다. 염분은 낮고 미네랄은 높다고 해서 저염고미라고 불리는 리퀴드맥은 미네랄 농축액으로 체내의 건강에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는 미네랄의 집약체라고 할 수 있다.
리퀴드맥은 이런 미네랄 중에서도 과다하게 섭취하면 인체에 해로울 수 있는 나트륨은 적게, 유익한 다른 미네랄은 많이 채운 최상의 미네랄 농축액이라고 할 수 있다.
자, 먹는 물이 뭐죠? 포도주도 물이죠. 또 뭐예요? 뭐가 물이요? 자, 과일도 물이죠. 또 뭐 야채도 물이죠. 자, 여러분이 먹는 모든 물이나 야채나 과일이나 밥이나 죽이나 모든 음식에 떨어뜨려 섭취만 하면 혈액 체액이 저염고미가 맞춰주니까 pH가 유지됨으로 해서 그 대신에요, 유지되는 것보다 경련이 일어났던 분이 싹 없어져요. 그리고 피부병이 가렵질 않아요. 그 다음에 그 쥐나는 게 또 없어지고요. 그래서 이러한 우리 몸속에는 저염고미를 사용처가 어디냐? 모든 음식, 우리 입으로 들어가는 음식은 난 단 다만 털을 먹어도 뿌려서 먹어요.
리퀴드맥은 우리의 식생활 전반에 걸쳐 두루 사용될 수 있다. 나트륨과 몸에 좋은 다른 미네랄을 47대 53의 비율로 오랜 시간 숙성 발효시킨 리퀴드맥은 음식의 종류에 상관없이 모든 요리와 음료, 디저트 등에 한두 방울씩 떨어뜨려 간단히 섭취하면 된다. 또한 리퀴드맥을 넣어 먹게 되면 특유의 짭짤한 맛이 더해져 음식을 더욱 맛깔나게 만든다.
여러분이 그 3일 후에 본 애견은요, 리퀴드맥을 섭취시키고 리퀴드맥을 피부에 발라준 후 3일에 어떻게 변하는지 아십니까? 곰팡이 냄새가 없어졌고 피고름도 심했었는데 사라졌고 노란색이니 또 빨간 부분이니 검은색 부분이 많이 피부도 좀 윤택해지면서.